스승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이직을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제가 이직을 위해 면접을 보러 갔는데 전임자가 퇴사를 한 이유가 유방암에 걸려서 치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이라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전임자가 병이나 횡령 등 불미스러운 일로 퇴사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왠지 탁한 기운이 저에게도 미칠 것 같아 그 회사를 입사하기가 꺼려집니다. 이러한 현상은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 이에 대한 스승님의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질문처럼 전직 퇴사한 분이 어떤 불길하게 퇴사를 했거나 어떤 아까 건강 문제로 퇴사했거나 불명예로 퇴사를 했거나 이러면 아마도 그 자리에 후임으로 갈 때 약간 선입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아파트 이사 가는데 전에 살던 사람이 부자 돼서 나갔다고 하면 기분 좋은데 망해서 나갔다고 하거나 병 걸려서 나갔다고 하거나 이 집에서 관재구설 겪다가 나갔다고 하면 그 집에 들어갈 때 기분 좋을까요? 찝찝하죠? 아마 기분 좋은 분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그처럼 이 내 전임자가 불명예로 나갔던, 병이 걸려서 나갔던 어떤 안 좋은 일로 나가게 돼서 내가 그 자리를 갈 때는 그 마음이 무겁고 부담스럽고 좀 뭐라고 할까 선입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안 좋은 선입견, 깨름직한 감정, 이 부정적 감정을 가지고 그 자리에 가면 그 그물에 딱 걸려듭니다. 그 그물에 걸려들어서 그 전직자의 유전자 기운이 전해집니다. 가령 지금 질문자처럼 전에 공무원인데 전에 공무원 과장님께서 암 걸려서 퇴사를 해가지고 내가 그 과장 자리로 갔어요. 근데 찝찝한 감정, 불결한 감정, 나쁜 선입견을 가지고 과장이 됩니다. 그러면 그 탁한 기운이 후임자한테 전해질 염려가 있다.
그럼 100% 전해진다는 뜻은 아니고 1%가 됐든 10%가 됐든 30%가 됐든 탁한 기운이 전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면 안 전해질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느냐? 방법이 있습니다. 전임자가 질병이 있어서 그만두었던, 관재구설이 있어 그만두었던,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 그만두었던, 전임자가 운이 안 좋고 기운이 탁하고 또 여러 가지 부족함이 있어서 자리를 비워서 내가 그 자리로 갈 때는 하느님께서 이 전자의 모습을 잘 보고 너만이는 이런 실수를 범하지 말라고 하느님이 공부하라고 이 자리에 보내셨구나. 너만이는 깨우쳐서 그런 모순을 범하지도 말고 그런 병에 걸리지도 말고 그런 탁한 기운에 휩싸이지 말라고 전자의 경고로 공부로 조심하라고 이 자리를 주셨구나. 그러니 내가 깨끗한 마음으로 바르게 공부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 가서 일하겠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이 탁한 기운을 잘 공부로 삼아서 그 자리를 잘 메꿔 나가겠습니다. 내가 그 과장 자리를 앉는 순간부터 새 기운으로 빛나게 만들겠습니다. 창조적 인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딱 고하는 마음, 그런 관념, 그런 생각, 마인드, 이러한 관념으로서 그 자리에 가게 되면 문제가 없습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집이 망해서 나갔어요. 근데 풍수적으로 나쁜 집이라면 그 집에 가면 안 됩니다. 근데 풍수적으로는 괜찮은데 그분이 운이 나빠서 망해서 나갔습니다. 그때는 내가 또 들어가서 탁한 기운을 받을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 집에 들어가기 전에 굵은 소금으로 대청소도 하고 도배도 하고 인테리어도 적당히 하고 해서 정말 깨끗한 기운으로 바르게 다스린 다음 그 집에 들어갈 때 새 마음 새 기운으로 이 집을 득되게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바르게 고하고 들어가면 괜찮습니다. 근데 내가 찝찝한 마음, 어두운 마음, 불경한 마음을 가지고 들어가면 그 전자 기운이 바로 연결이 됩니다. 소위 말하면 부정기운이 연결된다.
그래서 내 관념을 어떻게 갖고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그 집은 내가 바르게 깨끗한 기운으로 다시 쓸 수가 있고, 내가 어두운 마음으로 잘못 쓰게 되면 전자 주파수가 그대로 연결돼 가지고 득되지 않고 또 망하는 일이 생긴다. 근데 여러분들이 주택 개념은 좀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될 게, 풍수적으로 나빠서 망한 집들도 있고 운이 나빠서 망한 집이 있어요. 근데 풍수적으로 나빠서 망한 집은 가급적 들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풍수 전문가도 아니고 풍수학자도 아니고 이 풍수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은 분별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전자에 망해서 나간 사람이 한 명인지 두 명인지 세 명인지 좀 여론조사를 해봐서 세 명 정도가 살다 다 망해서 나갔다면 그 집에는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세 명 정도 가게를 보십시오. 가게를 했는데 한 명, 두 명, 세 명이 이 가게에서 다 쫄딱 망해서 나갔다. 그러면 절대 함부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아파트라도 전자, 후자, 지금, 그러니까 한 명, 두 명, 세 명 모두 다 이 집에 살다 죽어나갔거나 망해나갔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이 집에 함부로 들어가는 게 아니다. 세 명이 연거푸 망해 나갈 때는 그 풍수적으로 대단히 흉하다는 뜻이에요. 세 명이 망할 때는 그 집에 무슨 문제가 있다는 뜻이에요. 이때는 그 집을 함부로 들어가는 게 아니다. 그럼 내가 세 명 망해서 나간 거 알면서 그 집에 들어가고 싶어, 만약에. 그러면 풍수적인 걸 반드시 점검해보고 내가 그 기운을 다스릴 능력이 되는지 점검해보고 내가 큰 마인드로서 충분히 다스릴 힘이 있을 때는 괜찮아요. 근데 그런 마인드와 힘이 없을 때는 절대 들어가지 마라. 그리고 좀 전에 전임자 이야기를 했는데, 전임자 자리를 내가 갈 때 공부를 해서 감당할 마음, 공부를 해서 기쁜 마음, 내가 충분히 큰 마인드로서 이 전직의 자리를 인수해서 바르게 운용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 자격을 갖춘 마음, 자격을 갖춘 기운, 이런 사람이 그 전직 자리에 들어가서 운영하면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자격도 갖추지 않았으면서 깨꾸름한 마음, 선입견, 이런 마음으로 전직 자리에 갈 때는 탁한 기운이 전해질 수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이건 참고해서 조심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직에 불경하게, 우리가 목 잘린다 그런 말 쓰죠. 불경하게 퇴직을 했어요. 그런데 막 기쁘다고 자기가 아무 생각 없이 그 자리를 가. 이러면 또 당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경하게 나간 자리를 갈 때는 항상 겸손하게 갖춘 마음, 또 내가 다스리는 마음, 겸손한 마음, 공부하는 자세, 이런 자세로서 그 자리를 갈 때 하느님께서 지켜주게 되고 모든 에너지들이 그 사람을 돕게 된다. 아시겠죠?